치료는 순서가 있어요. 아까 history taking 할 때 VAS scale 영부터 십까지가 있었잖아요. 저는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 사람이 시술을 해야 될지 수술을 해야 될지 도수치료를 해도 될지 운동치료를 할지를 결정해요. 제일 좋은 거는 사실 안 아픈 게 제일 좋잖아요. 안 아프려고 하면 뭘 해야 돼요? 흔히 하는 얘기. 운동하셔야 돼요. 자세 똑바로 하셔야 돼요. 이런 얘기 하잖아요. 근데 병원에 왔다는 얘기는 이게 안 되니까 온 거잖아요. 부딪히거나 다쳐서 오는 게 아니라면 이게 안 되니까 여기로 온 거예요. 병원에 온 거예요. 근데 병원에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덜 인위적인 방법으로 치료하는 방법들이 있고 주사나 약, 시술, 수술 이런 것들이 있죠. 다 필요한 거예요. 우리가 어떻게 아플지 모르는데 다 필요한데 그래도 일단 통증이 심하지 않다라고 하면 이렇게 덜 인위적인 방법으로 시작을 해, 하고 이렇게 했더니 좋아졌어. 그러면 이거 알려줄 수 있으면 알려주면 되겠죠. 내가 그럴 능력이 없으면 그걸 할 수 있는 사람한테 보내면 되잖아요. 필라테스 가세요, 요가 하세요. 이렇게 하면 돼요. 근데 저는 이거 두 개를 다 하게끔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끔 공부를 꾸준히 하라고 말씀드려요. 왜냐하면 내가 진짜 실력이 있잖아요. 근골격계. 지금 배운 대로 하면 다 몇 년 안에 자리 잡으실 텐데 실력이 있으면 통증 떨어뜨리는 건 이, 삼 주 안에 끝나요. 더 이상 할 게 없어. 그래서 막 옆에 필라테스에 보내고 요가에 보내고 막 보내. 그럼 누가 싫어하겠어요? 원장님이 싫어하겠죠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거기를 보냈다고 하더라도 그 선생님들이 이걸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내가 모르니까 차라리 내가 배워서 이렇게 하면 이십 회, 삼십 회도 끌고 나갈 수 있는 허리가 있잖아요.
네.
그럼 계속 끌고 나가면서 예방하시면 돼요. 근데 내가 치료를 했는데 저희 그 데드라인이 오 주거든요. 일주일에 두 번씩 오 주. 오 주를 했는데 변화가 없다? 그래서 제가 해볼 거 다 해봤는데 단순 근골격계 문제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으니까 엠알아이 찍어보는 게 좋을 것 같다. 아니면 시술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. 내가 굳이 이런 얘기 하지 않고 어, 원장님한테 가서 원장님 제가 오 주 동안 했는데 근골격계 문제 해볼 건 다 해봤는데 변화가 없어요. 원장님이 자기가 해야 될 것들을 하시겠죠? 그렇게 해서 넘기시면 돼요. 그래서 VAS scale이 변하는 거에 따라서 매뉴얼 이쪽으로 넘어가기도 하고 더 하기도 하고 이쪽으로 넘어가기도 하는 거예요. 그거에 대한 VAS scale의 그 기준을 저는 이렇게 했어요. 여러분들은 좀 다를 수 있고 특히 원장님하고 이런 부분들이 소통이 되면 원장님이 어? 주사 맞으셔야 되겠네요. 그래서 주사 맞고 물리치료실 왔어. 아, 이거 주사 안 맞아도 되는데 무슨 주사 맞으셨어요? 그냥 충격파 하셔도 돼요. 이렇게 얘기하고, 간호 쪽에 갔더니 어? 충격파 안 맞으셔도 되는데 막 말이 다 달라. 그럼 여기는 체계가 전혀 없는 병원이 되는 거고, 원장님이 했던 얘기, 간호 쪽에서 얘기했던 얘기, 그 치료사가 하는 얘기가 이 바스 기준에 따라서 똑같이 얘기하게끔 되어 있으면 그 병원은 굉장히 체계적인 병원이 되겠죠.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있어요, 원장님은. 그래서 통증이 너무 심하다, 주사. 오에서 칠 정도다, 도수 치료. 그러면 충격파 같이 하고, 어느 정도 더 좋아졌다 그러면 도수랑 운동 같이 하고, 통증이 거의 없다 그러면 운동 위주로 프로그램을 짜면 되겠죠.